안녕하십니까. 영어교육학 박사 이영준입니다. 이영준의 영어 감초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구독을 눌러주시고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옛날에 벌어졌던 일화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텍사스 주립대에서 재학하던 기간 중에 벌어진 일인데요. 제가 직접 경험했습니다. 오스틴 소재 텍사스 주립대 재학 기간 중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한국인 신입생들이 왔어요. 그런데 처음 만나니까 얼마나 반가워요, 한국인들. 그래서 모르는 한국인들이었지만 내가 선배로서 맥주를 사주게 됐어요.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밤에 서울대 수학교육과와 서울대 물리교육과를 졸업하고 교수 생활을 하고 있다가 유학을 온 아주 선량하게 생긴 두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학생과 생맥주집에 가서 즐겁게 얘기를 하다가 밤 12시가 좀 넘어서 이제 귀가를 하는데, 제가 그들이 이제 처음 유학 와가지고는 보통 이제 기숙사에서 머뭅니다. 그래서 기숙사까지 배웅해 준다고 하면서 내 차로 이제 배웅해 주는데, 12시가 넘었으니까 또 학교 캠퍼스 그러니까 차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핸들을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돌려보기도 하고 저렇게 돌려보기도 하고 그렇게 가는데 차가 주변에 없었으니까. 그런데 갑자기 신호등에 바뀌어서 가면서 핸들을 한번 몇 번 이렇게 했더니 그걸 봤는지 뒤에서 숲속에서 숨어서 지켜보던 경찰이 경적을 내면서 뛰쳐나왔어요. 그리고 나서는 내 차를 세우더라고요. 세워서 나보러 나오래. 그래서 나와서 그 도로가에다가 그 경찰이 분필로 쭉 직선을 긋고 양팔을 벌려서 벌리고 한번 걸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주량이 그 당시 많았기 때문에 흔들림없이 잘 걸었지. 그래도 술 먹은 게 분명해 보이니까 알코올 농도를 검사해 보겠다고 경찰서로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경찰서에 갔어요. 그래서 이제 알코올 농도 검사를 하니까 당연히 이제 높게 나왔겠죠. 제가 그 당시 기억으로 한 생맥주 5000cc 이상 먹은 걸로 기억나는데, 그래서 제가 간 곳이 바로 미국 경찰서 내에 있는 유치장이었습니다. 그 당시는 되게 난감했죠. 와, 인생 망치는 거, 끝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주 겁났었어요. 그래서 들어가니까 2층 침대로 돼 있어요, 유치장이. 근데 1층에는 이미 어느 키 큰 흑인이 들어와 있고, 내가 잘 곳은 2층이었어요. 그래서 그 흑인한테 괜히 무서웠는데 안 꿀리려고 술이 안 깨서 술 기운에 이소영 얘기도 하고 태권도 얘기도 해가면서 귀선을 제압했죠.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잠을 잘 잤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보호자한테 연락을 하래요. 근데 보호자가 제가 본 유학생이 선후배들밖에 더 있습니까? 그래서 서울대 영문과 출신의 선배 형한테 전화를 해서 그 아침에 일찍 좀 와서 좀 데리고 가달라고 부탁을 했죠. 그러고 나서는 이제 아침 8시에 보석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나오고는 즉시 변호사를 사라고 해서 이제 동네에 있는 그 오스틴 시에 있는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500달러를 주고 변호사를 샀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 후에는 변호사가 알아서 다 처리해 줬습니다. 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수치스럽고 남들이 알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걱정은 되게 했는데, 그날 오후에 이제 도서관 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도 똑같이 경험했었대. 이 유학생들 이곳 오면은 거의 다가 다 한 번씩은 그 음주운전으로 똑같은 경험한다고. 그래서 아, 그러니 하면서 웃으면서 이제 수치스러움을 좀 덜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어감초, 바로 오늘 다룰 소재는 음주운전입니다. 음주운전, 과연 영어로 어떻게 표현되나? 여러분들 음주운전 하면은 음주, drinking이 생각이 나죠. 또 운전 하면 driving이 생각나고, 그러면 음주운전이 영어로 어떻게 돼? 라고 하면은 뭐 driving, drunken, 뭐 별 생각 다 하겠죠. 그러나 미국에서 현지인들이, 원어민들이 실제 사용하는 용어 표현들이 있겠죠. 그런 표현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음주운전을 살인미수 행위로 봅니다. 그래서 아주 엄격하게, 아주 엄하게 취급하고 있어요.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음주운전을 아주 엄하게 취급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음주운전 관련 범죄명을 표현하는 용어 두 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다른 한 가지는 고성방가. 이것도 이제 음주와 관련이 있죠. 또 음주를 안 했어도 고성방가 하기도 하는 사람, 하기도 하죠. 바로 음주운전 하면은 DWI라고 합니다. 예, 한번 여러분 따라해 보세요. DWI, DWI. 이것은 무엇의 약어냐 하면은 Driving while intoxicated, Driving while intoxicated.
취한 상태에서 운전하기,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줄여서 이제 DWI라고 합니다. 그러면 미국인들은 이제 뭐 일일이 설명할 때 driving while intoxicated 이렇게 뭐 단어들을 다 표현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DW, 아, 나 어저께 뭐 나 며칠 전에 DWI 걸렸어, 또는 그 친구 DWI 걸려서 뭐 했어, 뭐 등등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바로 DWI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intoxicate란 동사는 어떤 약물로 취하게 하다는 얘기예요. 약물에 취하게 하다. 그러면 intoxicated, 과거 분사니까 수동의 의미죠. 그래서 약물에 취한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알코올도 약물로 취급됩니다. 그래서 알코올이라는 약물에 취한 이런 뜻이에요. 취한 상태에서, 취한 동안 이런 뜻이니까 취한 상태에서 driving, 운전하기. 그러면 음주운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driving while intoxicated라고 합니다. 이거 원래 영어를 그 정석대로 영작하다 보면은 그 being이라는 것이 앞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driving while being intoxicated 이렇게 되는데 비동사는 항상 생략 가능합니다. 쉽게 생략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being이 생략이 돼서 남은 것은 driving while intoxicated 이 단어들만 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의 첫 글자인 그 DWI만 빼내서 DWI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 가셨죠? 그럼 예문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st night he was arrested in charge of DWI. Last night he was arrested in charge of DWI. Arrest, 체포하다. 그래서 he was arrested, 수동태니까 체포되었다. In charge of, 뭐뭇을 책임지고 있는, 뭐뭐의 책임이 있는 이런 뜻입니다. 뭐뭐의 책임으로 이런 얘기예요. 그럼 법률적 용어로는 용어가 좀 달라지겠죠. 뭐뭇을 책임져 하면은 뭐뭐를 혐의를 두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뭐뭐 혐의로 하면은 영어로 옮길 때는 in charge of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last night he was arrested in charge of DWI. 그러면은 어젯밤 그는 DWI 혐의로 체포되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이해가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고성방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성방가, 바로 고성방가 되면 어떻게 되죠? 먼저 이제 우리말에 읽어보죠. 술에 취해 동네나 거리에서 난동을 부려 주민들에게 불편함을 끼쳤을 때 그때의 법률 위반 행위가 바로 PI다. P는 public의 첫 글자고 I는 intoxicated, 술에 취한 상태에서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거나 노래를 큰 소리로 부르거나 그러면은 야밤에 잠자다가 주민들이 깨잖아요. 그럼 신고하지. 그럼 경찰이 즉시 와가지고는 <coughs> 체포해 갑니다. 그래서 public 하면 공공, 주민, 뭐 공공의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intoxicated 하면은 공공장소에서 약물에 취한 상태에 있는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아주 남들에게 해를 주는 행위를 하겠죠. 그래서 고성방가 뭐 이렇게 해석이 돼야지 되지 않겠나. 뭐 더 정확한 표현, 해석법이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남들한테 피해를 주는 행위, 그 행위를 우리는 PI라고 합니다. PI, Public Intoxicated. 자, 오늘 영어감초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영준이었습니다.